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 곽윤기가 아이즈원 출신 가수 최예나의 통큰 모습에 감탄했다. 14일 방송한 MBC 호적메이트에선 곽윤기가 매제에게 카드를 건네는 모습이 그려졌다. 자신의 동생이 자리를 비우면서 독박 육아를 하게 될 매제의 상황을 배려한 것이었다. 하지만 계속해서 카드 결제 문자가 오자 곽윤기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. 스튜디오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최예나는 저도 곽윤기의 심정을 이해한다면서 제가 오빠한테 카드를 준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. 최예나의 오빠는 그룹 남녀공학, 스피드 출신 배우 최성민으로 학교 2017 등에 출연했다. 최예나의 고백에 이경규가 뺏긴 게 아니고? 라고 묻자 그는 제가 줬다고 답했다. 옆에서 이를 듣고 있던 곽윤기는 격한 반응을 보였다. 1989년생인 곽윤기는 자신보다 10살 어린 최예나를 향해 누나처럼 모실 수 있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이날 방송에선 곽윤기가 동생과 여행을 떠나는 모습이 그려졌다. 두 사람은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아껴 눈길을 끌었다. 이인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@gmail.com.